이주 노동자들로 구성된 이주노조가 결성된 지 10년 만에 합법 노동조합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오늘 오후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미등록 이주 노동자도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상고된 지 8년 4개월 만에 대법원은 이주 노동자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한국 정부와 노동조합 합법화 여부로 법정 싸움을 벌인 지 10년 만이다.
우리는 앞으로 이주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열심히 투쟁을 할 것이고 사업장에 가서 교섭도 할 거고.
이주노동자에게 노동조합은 어떤 의미일까?
내가 생각하기는 이주 노동조합이 이주 노동자들한테 우리 사회에 학교가 있는 것처럼 병원 있는 것처럼 있어야 된다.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학교처럼 노동 권리에 대한 교육을 하고 병원처럼 조합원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이주노동조합은 정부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한 법의 노조이다. 대법원으로부터 합법 판결을 받은 며칠 후 노동부는 두 차례의 공문을 통해 노동조합 규약의 내용을 수정할 것을 요구한다. 규약에 있는 이주노동자 합법화와 노동허가제 쟁취의 내용이 정치운동의 내용이라서 노동조합 필증을 줄 수 없다는 것이다.
이미 최초에 주로 정치운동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 이 사유를 그 노동조합 설립 신고 반려 처분의 사유로 삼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체류 자격 여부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불법 체류자가 다수를 점하고 있다고 의심되기 때문에 이제 노동조합을 인정할 수 없다라는 사유를 들었다가 이제 이 부분에서 결국은 법적 근거 없다라는 판단을 받으니까 또다시 이제 다른 빌미를 잡기 시작한 거예요.
이주노동조합은 고용노동부 서울고용노동청 앞에서 항의 기자회견을 한다.
정치운동이라는 것은 매우 엄격하게 해석해야 되는데 그것은 참정권이라든가 정당화의 자유라든가 또는 정치적 자유를 요구할 때 이것을 정치운동이라고 하는 것이지, 자신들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해서 주장하는 것을 정치운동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진짜 고용노동부가 하는 행동들이 무엇인지 되돌아 봐야 될 것입니다.
그 이주 노동자 또는 이주민들을 이 우리의 노동력의 대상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대단히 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주민들이 또는 이주 노동자들이 이 어떤 그 단결하는 것 이런 것 자체를 매우 터부시하고 여전히 부정을 하고 싶어하는 것, 출입국에서 어떤 이제 통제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기자회견 후 필증 교부를 요구하며 무기한 농성에 들어간다. 이주노동조합은 2005년에 만들어졌다. 그 시작은 고용허가제가 국회를 통과하면서부터이다.
논란을 거듭해온 외국인 고용허가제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됐습니다.
내년 8월부터 산업 현장에서 외국인을 합법적으로 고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국회는 오늘 본회의에서 외국인 고용허가제와 기존의 산업연수생제를 내년부터 함께 실시하는 외국인 근로자 고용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정부는 이전까지 불법 체류자로 불리며 미등록으로 일하던 26만여 명 중 4년 이상 된 10만여 명의 사람들을 강력히 단속하여 추방하겠다고 발표하였다. 많은 이주노동자들이 공장에서의 해고와 추방의 두려움으로 지하철로 뛰어들거나 공장에서 목을 매는 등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 당시 이제 과반수 이상이 이제 미등록 체류자들이었고, 그러면 고용허가제의 안정적인 뭐 정착 이런 걸 이제 정부가 명분으로 내세우면서 2003년 하반기부터 대대적인 단속을 예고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주 노동자들이 상당히 불안해했고 뭔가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각 종교시설이나 외국인 센터에 몸을 피신하던 상황에서 명동성당에는 100여 명의 이주노동자가 모였다.
50시간, 60시간, 70시간, 80시간, 102,000지.
이 신이가 시키는 대로 내가 갈 줄 아나. 못 가.
이 마식하는 거 얼굴 아니라 우리 하겠다라는 거 좀 웃음과 그 강한 모습 보여주시고 그래야만이 우리가 앞으로 계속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좀 마식하는 이렇게 정말 힘이 없는 이 얼굴.
이들은 민주노총과 각 사회단체에서 온 활동가들과 더불어 생활하며 단속 추방에 대한 반대 시민선전을 하였다. 그리고 텐트 생활을 하며 노동자의 권리와 한국 사회에 대해 많은 교육을 받았다. 또한 강한 단속을 펼치고 있는 출입국 관리사무소 앞으로 가서 단속 중단과 이주 노동자 합법화를 요구하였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무리 단속이 있어서라도 도망가지 않고 숨지 않습니다. 물론 많은 친구들이 지금 여러 곳에서 숨고 있고 무서워서 도망가겠지만은 그 모든 친구들을 우리가 조직하면서 또다시 큰 투쟁 만들 겁니다.
이러한 활동으로 많은 농성단원들이 단속되어 추방당하였다. 그렇게 382일을 명동성당 앞 텐트에서 농성을 하였다. 1년여의 텐트 생활을 하고 난 후 이들은 노동조합 설립을 결의한다.
이주 노동자들이 이제 매번 우리 농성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걸 지역에 있는 이주 노동자들한테 알리러 가고 그 사람들의 의견도 모아오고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계속 정리를 하고 뭐 이런 작업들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 저도 한번 따라가 봤는데 이제 조그맣게 방 같은 데다가 이제 의정부에 있는 이주 노동자들 대여섯 명이 모여서 우리는 고용허가제를 이런 걸로 반대한다. 우리 목소리 이렇게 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설득하고 그 결과를 다시 농성장으로 가지고 와서 함께 요구안을 만들고 정리하고 이런 일들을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그런 과정들이 모이면서 아, 우리가 이주 노동조합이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굳혔던 것 같고요.
명동성당에서의 1년간의 농성이 끝나고 4개월이 지난 후 서울 경기 인근에 흩어져 있던 이주노동자들은 2005년 4월에 서울 경기 인천 이주노동자 노동조합을 만들었다. 임원들이 선출되고 초대 위원장으로 아나르 씨가 당선되었다.
5월 6일 안에 제가 지금 노동조합에 많은 우리 스탁자 아니잖아. 우리 조직 4개가 본에 지부하고 본에 건설하는 그런 생각 있습니다. 이거 화이트 이렇게 나오니까 좀 괜찮아요.
조합 설립 후 노동조합 필증을 줄 것을 고용노동청에 요구하였으나 곧 반려되었다. 불법 체류자, 곧 미등록 이주노동자가 주체가 된 조직이기에 노동조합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에 이주노조는 행정법원에 소송을 제기하였다. 그러면서 1심과 2심에서 2년, 대법원에서 8년여 동안 결론이 나지 않는 상태로 시간이 지났다. 그리고 이주노동조합 위원장과 간부들이 집 앞이나 사무실 앞에서 표적 연행되었다.
탄압하는 정부는 각성하라!
이주노조와 시민단체들은 이에 항의하고 대법원이 빠른 판결을 내릴 것을 요구하였다.
그 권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작게나마 연대체를 구성하고 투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 대법원이 판결을 미루면서 시간 벌이를 해주고 그 시간 내에 정부는 행정력을 동원해가지고 이주노조를 적극적으로 하는 간부 조합원들을 표적 삼아 단속을 해가지고 추방을 시키는 그런 식으로 노조를 이제 없애려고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체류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 노동조합법상의 노동자성이 인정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핵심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누가 생각하더라도 8년을 끌어야 되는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결국은 앞서 얘기했듯이 그 집권하고 있던 정권의 그 사법부인 대법원, 특히 이제 그 사건을 담당했던 뭐 대법관을 중심으로 해서 결국은 정권과의 어떤 배치되는, 왜냐하면 이걸 법리적으로 그냥 판단을 하면 이게 그렇게 어려운 그런 뭐 법리가 작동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요.
2015년 8월 서울고용노동청 앞에서는 고용노동부에 항의하는 행동이 계속된다. 대법원의 합법 판결 후에도 규약 변경을 요구하며 필증을 발급하지 않기 때문이다. 노동조합 활동가들은 많은 회의를 통하여 노동조합 규약을 다시 정리한다. 그리고 임시조합원 총회를 통하여 규약 변경안을 통과시킨 후 고용노동부에 제출한다. 고용노동청 앞 농성 25일째 되는 날, 고용노동부는 결국 이주노동자 노동조합 필증을 발급한다.
10년을 기다렸다! 우리가 이겼다!
10년을 기다렸다! 전국의 40만 이주노동자들은 하나의 노동조합으로 조직하고 한국 노동자들과 하나 되어 어깨 걸고 투쟁해 나갈 것이다.
노동조합이 설립되고 많은 지도부들이 연행되고 몇 차례의 농성을 하며 10년이 지난 뒤이다.
이주 노동조합에 가입하는 조합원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휘청휘청할 정도로 많아서 크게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주 노동자들의 어떤 기본적인 그런 노동 상황, 노동 조건 개선을 위해서 힘을 써야 할 것이고요.
그 이주 노동자들의 고충을 해결해주는 중심이자 또 이 잘못된 제도를 시정하는 데 있어서 역시 이제 중심에 서야 되지 않을까.
노동자들이 점점 그 노동조합 깃발 안에 모욕이 되고 그 노동조합에서 하는 활동 중에 노동 권리에 대해서 기억을 할 거고 왜 우리가 투쟁을 해야 되고 우리가 받아야 될 거 뭔지 그 노동자들한테 기억하게 되고 큰 틀에서는 이주 노동자들한테 이주노조가 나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나무 아래 가서 내가 내 아프면은 울 수도 있고 힘들으면 좀 쉬었다 갈 수도 있고 그런 울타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인간 사냥 중단해, 강제 추방 중단해, 인간 사냥 멈춰라, 강제 추방 멈춰라. We are one, we are labor, we are one, we are labor, we are one, we are labor, we want labor right. We are one, we are lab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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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are one, we want labor right.